네, 안녕하세요. 도리천궁의 월정입니다. 미리 보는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범띠, 호랑이띠 운세에 대해서 얘기하려고요. 다 호랑이띠 하면은 의리 빼면 시체지. 달래 범띠겠어? 아무리 손톱 빠지고 이빨 빠져도 호랑이의 기운은 있잖아. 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에는 자신을 제어하는 기운이 들어와요. 이분들은요. 어떻게 보면은 천살의 기운이 들어오거든. 천살 그러면 뭐 하늘의 살이잖아. 그리고 이제 사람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뭐 천재지변이나 하늘 보고 한탄할 일 이런 것도 생길 수 있거든. 그래서 호랑이들 이분들은요, 신분 상승하고 명예를 얻기는 해요. 그렇지만 의외로 이제 귀인이나 어떤 조력자, 협력자는 없어요. 그래서 대체로 범띠들은 너무 세거든. 강단이 세고 고집 세고. 그래서 주변 사람들 이제 떨어져 나갈 수 있지만 내가 한 행실은 생각 못하고 주변 탓할 수 있어. 그래서 포용력이 참 중요해요. 올해 수전에는. 그리고 중풍이나 암이나 마비 증세 조심하세요. 그리고 어디 여행 갔을 때 홍수나 어, 천재지변, 뭐 지진이나 벼락 뭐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왜? 천살의 기운이 들어온다 그랬잖아. 그래서요, 이분들은요, 대체적으로 음력 시월달, 십일월달 손해보거나 실패수 들어와요. 그리고 음력 사월달은 망신살 들어오거든. 그래서 이제 처신 아까 조심하라 그랬잖아. 포용력 중요하다고. 그리고 산신전에 많이 빌어야 돼요. 구독, 좋아요, 알람하세요. 아셨죠? 이제 제가 이십 대부터 알아봤거든요. 스물네 살 범띠 이분들은 말 조심해야 되고요. 말을 많이 할수록 손해예요. 나한테 득되는 건 없어. 말이 먼저 나가지 말고 생각 먼저 해야 되겠지. 그래서 말 조심. 다 서른여섯 살 범띠, 아, 건강 조심해야 돼. 이빨이나 관절에 문제가 생겨. 작년부터 결혼운이나 새 출발의 운은 들어왔지만 유지하는 사람들은 유지할 거고, 또 작년에 발복 못하신 분들은 올해 움직이는 운이 들어오거든. 서른여섯 살. 그렇지만 건강에 문제가 생겨. 이빨이 안 좋거나 치아, 관절이 안 좋을 수 있어요. 미리 치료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마흔여덟 살 범띠. 아, 제가 이제 여자 남자를 구분해서 얘기해 줄게요. 범띠는. 범띠 남자분은요, 여자의 도움으로 재산이 늘어날 수 좋지, 어떻게 보면. 그리고 범띠 마흔여덟 살 여자분은요, 하늘 보고 한탄할 일, 뭐 홍수나 화재수, 벼락, 뭐 여행 가는 거 조심해야 돼. 그리고 그랬잖아. 밥상 차려놓고 뺏길 수라고. 다 이분도 마찬가지거든. 마흔여덟 살 범띠. 육십 살 범띠. 아, 이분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좋아요. 다 새로운 이성이나 파트너가 생겨요. 그래서 새롭게 연애하는 그런 운이 들거든. 근데 이제 무조건 좋지는 않아. 닭띠나 뱀띠는 약 올릴 수 있어. 그래서 닭띠, 뱀띠는 조심해야 돼. 육십 살 범띠는.
그리고 일흔두 살 범띠 다 돈 조심하고요. 돈 조심은 딸내 돈 조심이 아니야. 잘못 쓰면 돈 조심이야. 그래서 뭐 실물이나 손재수 들고요. 무리한 투자하면 안 돼요. 그리고 여든네 살 범띠, 아, 이분들은 어쩌면 좋아. 건강에 이상 생기거든. 암이나 마비 증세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되고요. 제가 얘기했죠. 이제 토탈로 얘기하다 보면은 마흔여덟 살, 일흔두 살 범띠는요, 조상님 전에 천도하면은 액운을 면할 수 있어요. 산신의 빌라 그랬잖아요. 이천이십일 년도 신축년 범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조심할 분들 조심하시고 또 좋은 분들은 이제 주변 살피고 가시면 되고요. 이분들은 가만히 있어도 좀 센 기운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주위를 갖다가 표현력 있게 살피는 것도 음, 어떤 꿀팁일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알아봤습니다. 그리고요, 범띠들 잠자는 머리 방향은 남쪽이고요. 남쪽이 좋아요. 그래야지 단잠 잘 수 있거든. 그리고 학생이나 수험생 책상 방향은 북동쪽. 참고 삼으세요. 호랑이 띠들하고 인연 있는 띠는요, 돼지띠, 말띠, 개띠예요. 그리고 닭띠나 원숭이 띠들 말은 듣지 마세요. 그리고 뱀띠가 약 올린다 그랬잖아. 뱀띠하고 싸웠다 그러면 관재수 들어와. 응, 참고 삼으세요. 지금까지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도리천궁의 월정입니다. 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말띠들 제가 얘기하려고요. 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에 말띠들은요, 원진살이 들어오고 귀문살이 들어와요. 귀신살, 원망하는 살 같이 들어와. 제가 그랬잖아. 이 귀문살이 들어오면은 자칫 잘못하면 또라이 짓 할 수 있다고. <laughs> 한편으로는 흉한 살이기도 해요. 그렇지만 이제 하기 나름이고, 또 이제 천살도 들어오거든. 천살도 들어오는데 천살이라는 건 딴 게 아니야. 천재지변. 생각지도 못한 거 있잖아. 그래서 뭐 물, 불, 지진, 해일 뭐 이런 재난 정말 조심해야 되고, 여행 자제해야 돼요. 그리고 직장 변동이나 이, 이직수는 있어. 그렇지만 올해 귀문이 발동한다 그랬잖아. 그래서 자칫 잘못했다가는 직장에서 잘릴 수. 또 한편 얘기하면은 길 닦아 놓으니까 문댕이가 지나간다고 일은 열심히 했는데 공덕은 남한테, 남이 가지가 공덕을 뺏길 수예요. 그렇지만 한 가지 좋은 건 있어요. 말띠들. 전반적으로는 뭐 흉하다고 얘기하지만 좋은 분들이 있거든. 어떤 분들? 공부하는 수험생, 시험 준비생들, 그리고 이제 공무원 시험이나 국가고시생들 의외로 좋아요. 조상이 발동해서 도울 수 있거든. 그래서 항상 좋은 거 나쁜 거, 나쁜 쪽도 있지만 좋은 쪽도 있다. 그래서 공부하는 수험생이나 시험 준비생들 좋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은요, 말띠 하면은 알잖아. 추진력. 타고난 순발력 있고요. 영민함을 갖고 있어요. 위기 상황이 오더라도 극복할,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이 있어. 뛰어넘길 바라고요. 이분들은 하늘에 기도 많이 해야지, 천신한테. 그리고 대체적으로 음력으로 시월달, 십이월달 조심해야 되고요. 요때는 물건 잃어버릴 수도 있어요. 음력이야. 그리고 음력 사월달에는 망신살이 있으니까 입 조심하세요. 또 조상에서 발동을 하다 보면은 엉뚱한 소리도 할 수 있어. 그분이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입 조심해야 되고 싸울 일, 망신살, 음력 사월달 조심하고요. 인연 있는 띠는 양띠하고 개띠하고 범띠. 그리고 소띠가 하는 말은 거짓말 뻥이니까 듣지 마. 그리고 쥐띠하고 토끼띠, 아, 시비수 충돌수 들어오거든. 그냥 싸우는 게 아니라 대가리 뜯고 싸울 일 있어. 그러니까 <laughs> 올해 조심하세요, 말띠들. 구독, 좋아요, 알람하세요. 아셨죠? 다 제가 이제 나이대별로 이렇게 추려봤어요. 스무 살 말띠, 어, 남녀나 이성 간에 괴로울 일이 있어요. 그래서 공부하는 학생이라면 시험에 매진했으면 좋겠고, 제가 얘기했잖아. 남녀 간에 이성 간에 그 괴로운 거보다는 시험 합격수 들어온다 그랬지? 그러니까 공부하는 수험생은 다 공부에 매진해서 합격수 들어오니까 합격하세요. 그리고 이제 서른두 살 말띠는요, 기혼자는 와이프 처로 인해서 문제가 생겨요. 남편 몰래 일 저지른 거, 또 투자한 거, 또 엉뚱한 집 벌어진 거 뽀록나지. 그럼 어떻게 되겠어? 집안 시끄럽겠지? 사하니 못 사니? 네가 그럴 수 있니? 원망 사겠지? 왜 올해는 원진살이 든다 그랬잖아. 원망살이. 조심해야 되고요. 다 이분들도요, 만약에 시험 볼 일 있으면 국가고시나 공무원 시험 있으면 합격수 들어와요. 자, 하나는 집안에서 문제가 생기지만 바깥에서 내가 하는 일은 합격수 들어오니까 잘 판단하시길 바라고요. 다 마흔네 살 사사야 말띠. 어쩌면 좋아. 이분들도 마찬가지야. 과거의 일로 말썽이 일어났어. 입 딱 다물고 세월 지나면 모르겠지 그랬던 것들 있잖아. 어? 이런 거, 뭐 내숭 떨던 거, 거짓말 했던 거, 뽀록 날수, 들통날수. 그래서 다 이혼수 들어오거든. 왜? 시끄러우니까. 아까 얘기했잖아. 서른두 살 말띠나 마흔네 살 말띠는 입조심도 해야 되고 집구석이 편하지 않아. 그리고 처나 아니면은 내가 과거에 잘못했던 일로다가 뽀록 난다 그랬잖아. 시끄럽겠지? 그래서 마흔네 살은 사사야. 어떻게 보면 인생의 고비야. 어떤 살이 있든 없든 간에 다 기본적으로. 근데 올해 이제 이런 살들이 또 들어오잖아. 기문에 원진살 들어오고 천살이 들어오거든. 그러면은 천살은 뭐야? 하늘에서 벌 주는 거잖아요. 예전에 잘못했던 가오 뽀록 나서 내가 이걸로 갖다 소송당하거나 아니면 시끄러울 일이 있어. 그래서 이걸 해결 잘해야 되고요. 다 마흔네 살 말띠들은 진수성찬을 차려놨다가 거지한테 적선하는 수야. 여지껏 잘 살아왔어. 근데 있지, 숨기고 살았어, 뭔가를. 그래서 진수성찬 차려놓고 내가 밥상에 수저 젓갈로 갖다 먹어야 되는데 이걸 거지가 뺏어가서 먹는 격이야. 얼마나 억울하겠어. 그러니 그런 일이 있기 전에 미리 알아보고 빨리 정리하세요. 어떤 일인지는. 그래요. 이제 오십여섯 살 말띠. 이분들 한마디로 얘기하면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 적토마. 적토마를 탄 장군의 형상이거든. 그래서 말띠들이 잘 사는 분들도 많고요. 또 거침없는 분들 뭐 아나무인도 있고 막 그래요. 또 여자 남자 대부분 잘 사는 사람들이 많아. 사업가도 많고. 근데 이제 올해 운이 이러니까 내가 열심히 일했지만 남이 내 운을 뺏어갈 수 있어. 뭐 공덕도 그렇다 하더라도 이분들은 이제 타고난 순발력도 있고 머리가 좋거든. 또 이제 재치가 있으니까 그걸 발휘해서 뛰어넘었으면 좋겠어요.
병오생 오십육 세 말띠들은요, 우리 이제 귀문 발동하는데 어떤 영적인 게 강한 사람들은 영적인 꿈을 많이 선몽받을 수 있어요. 뭐 그게 나쁘지는 않아. 어떤 뭐 그런 게 오면은 기미가 안 좋거나 이런 거 꿈으로 보이면 조심하면 되잖아. 영적 꿈을 많이 꿀 수 있다 그랬지. 아니면 신 모시는 제자 같으면은 어떤 좋은 뭐 신이 업그레이드 돼서 들어올 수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육십여덟 살 말띠, 다 조상이 발동하거든. 그래서 엉뚱한 일을 벌일 수 있고요. 엉뚱한 일은 뭘까요? 이 나이에 늦바람 날 수 있거든. 그러니까 늦바람 조심하고 길게 가지 말고 빨리 끝내. 난 그렇게 얘기해주고 싶어. 어차피 오는 바람은 맞고 가거든. 그렇지만 길게 가면 꼬리 밟히고 시끄러 시끄러워. 그러니까 망신수 있기 전에 늦바람 조심하고 빨리 끝내라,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고요. 다 팔십 살 말띠. 작년에도 힘들었는데 올해도 저승문 열렸거든. 문전이. 상가집 조심해야 되고, 이분들은 작년부터 저승문이 열렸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자꾸 원망해요. 응, 내가 너를 낳고, 내가 너 때문에, 내가 당신 때문에, 어, 내 서방 때문에 자꾸 원망을 해. 그리고 막 악을 써, 악질을 써, 우김질을 한단 말이야. 왜? 제적이 아니니까. 그리고 내 마음이 아니야. 어, 가만히 있으면 어, 내가 왜 그러지? 어? 내가 내가 아닌 것 같아. 이러면서 막 또 그래. 그게 귀문이라는 거야. 근데 이게 심하다 보면은 귀신이 더 씌어서 데려가겠죠. 자중하셔야 되고요. 이 증상이 심하면 굿하세요. 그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아흔두 살, 아흔두 살 말띠, 자손의 경사가 있는데 올해는 관절에 문제가 있다 그랬죠. 신축년에는 전반적으로 다 어느 띠나 마찬가지인데 특히 아흔두 살은 낙상수 조심하세요. 넘어질 일이 있어요. 조심하셔야 되고, 제가 이제 봤을 때는 마흔네 살 말띠하고 여든 살 말띠, 귀문살, 귀문관살, 귀신 장난, 또라이 짓 하는 게 심할 수 있어. <laughs> 잘 넘어가시고 안 될 때는 도리천궁 찾아오세요. 귀신 잡는 월정이가 잡아줄게요. 그리고요, 서른두 살, 육십여덟 살 말띠는요, 고사나 천도제를 지내면은 소원성취 다 참고 삼으시고, 그리고 요 말띠들은요, 잠자는 머리 방향은 남쪽이 좋고요. 그리고 학생이나 수험생은 북동쪽으로 책상을 두면은 공부 더 잘 돼요. 그리고 올해는 시험 보는 사람들 합격수 팔십 퍼센트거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노력하면 돼. 그러니까 올해는 시험 보시는 분들 열심히 하셔서 다 합격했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제 말띠들 얘기했습니다. 다 여기까지 말띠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도리천궁의 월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개띠에 대해서 얘기하려고요. 다 신축년 이천이십일 년도 다 개띠들한테는 형살이 들어와요. 형살 알죠? 시끄러운 살이야. 음. 주변이 시끄럽고 신경 쓸 일이 많아요. 또 개의 속성이 뭐죠? 짖을 일이 많아요. 개가 짖을 때는 이유가 있겠죠. 그냥 짖지 않거든요. 그래서 다 옛날 일로 골치 아플 수가 생기고요. 뿌린 대로 거두는 게 올해 드러나요. 내가 잘못했으면 뭔가가 드러날 거고, 또 이제 좋은 일을 이전에 베풀었으면 좋은 일로 돌아올 거야. 그게 이제 올해 개띠 신축년의 운세고요. 이별수, 이혼수 둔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요, 전반적으로 음력으로 정월달, 이월달 조심해야 되고요. 그리고 정월달, 이월달 조심하라 그랬잖아. 사월달에는 망신살이 들어요. 그리고 다 합해서 음력으로 일월달, 이월달, 사월달은 금전거래 하지마. 돈 들고 날고 하면은 아, 돈 때문에 싸울 일 있고 머리 아플 일이 있어. 그리고요, 인연 있는 띠는 토끼띠, 호랑이띠, 말띠. 그리고 뱀띠는 그러니까 옛사람과 얽힌 일인데 드러나. 그게 뭐 여자 문제가 됐든 인간 문제가 됐든 감정의 문제든 금전 문제 꼭 뱀띠일 거야 아마. 그래서 뱀띠 조심하셔야 되고 뭔가 드러났을 때 뱀띠일 가능성이 많아요. 이거는 저의 견해예요. 그리고 용띠, 닭띠, 양띠는 부딪히고 깨지고 손해본다 그랬지. 일이 많아. 그러니까 싸울 일이 많은 거야. 그리고 아까 개띠들 음력으로 일월, 이월, 사월달 금전거래 하지 말라 그랬죠. 이분들하고 안 해서 좋겠어요. 용띠, 닭띠, 양띠랑. 왜냐하면은 부딪히고 깨지고 손해본다 그랬지. 금전 꺼주거나 금전 때문에 앙앙거리고 짖고 물어 뜯을 일이 있어. 조심하셔야 되고, 이분들은요 조상님 전에 해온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구독, 좋아요, 알람하세요. 아셨죠? 그래서 나이대별로 제가 이제 알아봤거든요. 다 열여섯 살 개띠 사춘기야. 근데 곧 지나가. 근데 그냥 지나가지 않아. 개의 습성이 있다 그랬잖아. 자꾸 반발심이 생기고 말대꾸해. 그래서 말대꾸 하는 것 때문에 더 미움 살 수 있고 한 대 쳐 맞을 수도 있어요. <laughs> 그리고 스물여덟 살 개띠, 아, 직장에서 인간관계 조금 조심해야 돼. 나는 한다고 하는데 글쎄 자꾸 태클이 들어올 수 있거든. 왜냐하면 형살의 기운 때문에 그래. 말 잘못하거나 어떤 감정이 쌓이면은 악연이 될 수 있으니까 피하는 게 상책. 그리고 마흔 살 개띠, 어, 얘네는 조심해야 돼 정말. 뿌린 대로 거두리라. 한마디로 얘기하면 정말 쭉 관리 좀 잘하지. 어? 이게 드러난단 말이야. 이십일 년도에 왕따 당할 수 있고요. 그냥 왕따 당하는 게 아니라 옛 사람들과 내가 이전에 어떻게 행세했든지 어떤 행동을 했든지 이런 것 때문에 옛 사람과 관계가 불편해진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잖아. 뿌린 대로 거두리라. 잘했으면 계속 이어져서 아, 저 사람 좋은 사람 남을 것이고 이전에 잘못했던 게 이제 드러난단 말이야. 그래서 갑자기 왜 가만히 있다 드러나. 올해는 형살의 운이라 그랬지. 그래서 어, 쟤가 나한테 저때 어떻게 했지? 너 나한테 서운하게 했지? 너 행실 좀 봐. 이러면서 나 너 안 봐. 이렇게 왕따 시킬 수 있어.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 뿌린 대로 뭐 농부도 아닌데 올해는 거둘 일이 있겠네요. 좋은 거든 나쁜 거든. 그리고 마흔 살 개띠들은 부모님의 아플 수가 들어와요. 자주 연락하세요. 그리고 오십두 살 개띠. 야, 작년에는 정말 동창 중에 어, 어떤 귀인이 있다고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 작년 운에서는. 근데 올해는요, 어제의 친구가 오늘의 적이 된다. 아, 이것도 행실의 문제겠지. 그리고 누굴 믿겠니. 그냥 어, 오십두 살 개띠들아, 너는 그냥 너희 자신만 믿고 가라. 그래서 이분들은요, 올해는 귀신바람이 들어요. 조상의 바람이 불거든. 그래서 천도제를 지내거나 아니면 조상님 전에 작게라도 빌고 넘어가세요.
올해는 인덕이 없고요. 어제 좋은 친구가 오늘 적이 돼서 나를 씻고 다닐 거야. 그러니까 너 자신만 믿지만 잘 안 풀릴 때는 조상님 전에 조상바람 재우세요. 그리고 육십네 살 오팔 년 개띠 짖지 마라 정말. 오팔 년 개띠 말 조심하고요. 계속 시비가 들어오고 싸울 일만 생겨요. 그리고 기혼자는 이혼할 일 생기거든. 그건 알아서 해. 팔자 때문에 하겠지 올해. 근데 자꾸 짖으면 좋을 거 하나도 없어. 개가 자꾸 짖으면 뭐가 와. 알지? 개는 있지 몽둥이가 약이거든. 오팔 년 개띠 특히 짖지 마라 하고 얘기해주고 싶어. 타협을 못할 망정 차라리 앙앙거리고 안 싸우는 게 상책이에요. 그리고 일흔여섯 살 어, 이분은 무난하긴 한데 건강에 이상이 생겨요. 수술할 수 있어요. 건강 챙기세요. 그리고 여든여덟 살 개띠. 아, 이거 <laughs> 뜻하지 않은 식구가 생긴다. 모르고 있던 자식이 드러나. <laughs> 어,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그래서 옛사람과 옛사람 얽힌 게 드러난다. 어떻게 보면 경사긴 경사겠지. 어, 근데 혼의 자식 나도 모르는 게 식구가 늘 수. 요새는 뭐 하려면 유전자 검사 나온다며 검사 한번 해보고요. 어려웠던 차에 다 키운 자식 들어오면 또 더 좋을 수도 있잖아. 호불호가 갈리긴 한데 어쨌든 간에 뜻하지 않은 식구가 생길 수고요. 그리고 꼭 사람만 식구 아니에요. 애완견이나 어, 하다못해 뭐 새, 조류 아니면 뭐 물고기, 고양이 이런 것도 새 식구로 들어올 수 있어요. 그리고요, 제가 이제 볼 때 스물여덟 살, 오십두 살, 여든여덟 살 개띠들은 다 조상님 전에 천도 회원 기도하면은 좋은 일 생겨요. 그리고요, 이분 개띠들은 남쪽으로 머리 두고 자면은 잠 잘 오고요. 그리고 학생은요, 수험생이나 학생은 북동쪽으로 책상을 두면은 공부 더 잘 돼요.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오늘 개띠들 얘기했거든요. 어, 개띠들 좀 충격적인 게 좀 있네요. 그래요. 오늘 개띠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재미로 봐주세요. 월정이었습니다.